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가 키싱님께 또 재구매를 해서 택배가 도착을 했어요. 그럼 이것도 빠르게 개봉하고 올게요. 모두가 정리도 해주고 왔어요. 이번에도 시리즈 믹스 포카가 있어서 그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몽환님 출처의 시리즈 믹스예요. 너무 이쁘죠 다들. 남준이 완전 보라보라한데 이 보라빛이 파스텔 톤이라 가지고 진짜 이뻐요. 뒷면도 완전 깔끔하고 이뻐요. 그리고 이번에는 오렌지 테마의 석진이 완전 얼굴 완전 잘 보이고 정면에다가 가리는 거 하나도 없어가지고 진짜 완벽한 것 같아요. 너무 이뻐요. 뒷면도 완전 오렌지 너무 이쁘죠. 다시 퍼플 윤기 너무 이쁘죠. 이때도 이것도 모자는 잘리긴 했는데 이 보라색 머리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뒷면도 너무 깔끔하고 이뻐요. 그리고 핑크 호비 너무 귀엽죠. 이거 봄날 때 완전 포슬포슬한 솜사탕 같은 머리 염색한 그런 호석이 데이터인데 너무 이뻐요. 이 웃는 것 봐요. 진짜 너무 귀여워. 뒷면도 핑크색이 너무 이쁘죠. 그리고 이번엔 찐핑크의 지민이 너무 이쁘죠. 이 화관이랑 이 핑모랑 이 수줍은 약간 그런 얼굴 너무 귀여워. 뒷면도 진짜 이쁘죠. 그리고 블루 테마의 태영이 이게 정장 입은 건데 약간 어릴 때 데이터라 가지고 완전 앳되고 진짜 귀여워요. 그리고 데이터가 엄청 선명해요. 뒷면이 정말 청량한 파란색이에요. 이번엔 조금 더 진한 파란색의 정국인데 너무 귀엽다. 이것도 꽃받침하고 있는 데이터라 가지고 너무 이뻐요. 뒷면도 너무 예뻐요 진짜. 시리즈 믹스인데 다 너무 예뻐요 진짜. 이번엔 비원님 출처 시리즈 믹스예요. 이렇게 복남님 도안의 시리즈 믹스인데 다 너무 화려하죠 진짜. 포도나라 김남준 너무 귀엽죠. 이 볼콩 모먼트 너무 귀여워. 뒷면도 그 포도 색깔 완전 느낌 낭낭해요. 그리고 이 데이터 진짜 레몬처럼 완전 상큼한 그런 느낌이잖아요. 너무 예뻐 이것도. 뒷면 진짜 완전 레몬처럼 너무너무 상큼하죠. 그리고 딸기나라 윤기 너무 귀엽죠. 이 망토가 약간 딸기랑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뒷면 역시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오렌지 호석이 진짜 예쁘죠. 화관 쓰고 있는 거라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다람쥐 보이세요 진짜? 너무 예뻐요 뒷면도. 그리고 지민이 이때도 그 슈퍼콘 때로 기억하고 있는데 이 핑크 머리가 너무 예쁘고 이 측면에서 보이는 이 미소가 너무 예뻐요. 진짜 망고처럼 통통 튀는 그런 느낌이에요. 사과나라 태영이 진짜 약간 이때는 좀 동그랗기도 하고 수줍은 그런 데이터라 가지고 사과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뒷면도 너무 잘 어울리죠 태영이랑. 복숭아 정국이 약간 새콤하고 달콤하고 말랑말랑하고 그런 복숭아인데 너무 잘 어울려요. 색감도 진짜 이뻐요. 진짜 믿고 보는 도안의 시리즈 믹스예요. 이거는 낭만님 출처에도 시리즈 믹스예요. 다 너무 귀엽죠? 이 왕큰 하트 방석을 들고 있는 남준이 너무 귀엽죠? 빼꼼 보이는 이 코랑 눈이 너무 귀여워요. 이거 오후님 도안 시리즈거든요. 진짜 이뻐요. 색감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가재축 엠씨 진짜 너무 멋있었죠 그때. 화이트에 블랙 보타이 너무 이뻐요 이것도. 딱 정면 보고 있는 데이터라 가지고 진짜 완벽한 것 같아요. 뒷면 색감이 너무 예뻐요. 파란빛인데 보라가 약간 섞여가지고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 윤기 완전 말랑말랑하고 진짜 고양이 같은 그런 느낌이지 않나요? 미소가 너무 귀여워요. 색감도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여운 거 나왔어요. 호석이 진짜 완전 다람쥐 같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특히 이 모자가 너무 잘 어울려요. 요 입 너무 귀엽죠 진짜. 갈색에 섞인 오렌지빛인데 너무 이뻐요. 봄날 지민이 이것도 처음 보는 데이터인데 너무 이뻐요 진짜. 살짝 눈 크게 뜨고 입 벌리고 있는 약간 놀란 그런 느낌인데 완전 포슬포슬한 이 민들레 같은 지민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색감도 진짜 쨍한 핑크라 가지고 진짜 이뻐요. 골디 때 이 심장이 없어 부르던 태영이 맞죠? 이거 너무 멋있었거든요. 보랏빛 진짜 잘 어울리죠? 이 정국이 와 앞면 보고 있고 거의 아콘인데다가 가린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빨간색 정국이 너무 이쁘죠 이것도. 이렇게 낭만님 출처의 오후님 도안 시리즈 믹스예요. 이이님 출처 시리즈 믹스예요. 다 너무 이쁘죠 데이터들이. 이 남준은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안경을 쓰고 있고 완전 올백에다가 약간 탈색모라 가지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정장, 그리고 이 손으로 입을 가리고 있는 이 웃는 모먼트 너무 이뻐요. 뒷면 색감이 완전 파스텔인데 진짜 이뻐요. 그리고 눈을 부릅뜬 석진이 너무 귀엽죠. 이것도 제가 정장을 정말 좋아하는데 이것도 정장이라 가지고 너무 이뻐요. 이건 또 완전 진한 색감이라서 또 다른 느낌이에요. 그리고 윤기, 이것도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너무 완벽하죠. 살짝 볼살이 있을 때인가봐요. 너무 귀엽다 이 볼살도. 이거는 또 새로운 색감이 좋아라가지고 새로운 느낌이에요. 이 호석이 너무 예쁘죠. 얘 완전 볶은 머리인데 잠깐 짧아가지고 위로 붕방붕방 뜬 머리인데 너무 귀여워요. 이것도 진짜 예쁘죠 색감이. 진이 때 지민인데 제가 이때 착장을 정말 좋아했어요. 약간 정장형의 코트에다가 머리는 탈색모고 화장도 약간 되게 포슬포슬한 그런 느낌이라 정말 좋아하는데 너무 이쁘죠 진짜. 뒷면도 너무 이뻐요. 그리고 태용이, 이것도 제가 정말 좋아하거든요. 이 착장이랑 이 넥타이 봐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진짜? 그리고 완전 정면 보고 있고 거의 아코님 데이터라 가지고 진짜 이뻐요. 색감도 파란빛이 너무 잘 어울려요. 새로운 색감이 좋아하는데 너무 이쁘죠. 그리고 정국인데 약간 단정한 느낌이고 검은색 착장이라 가지고 더 이쁜 것 같아요. 이것도 얼굴 가리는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너무 이뻐요. 뒷면도 진짜 색감 너무 이뻐요. 이이님 출처의 바로님 도안 시리즈인데 진짜 바로님 도안은 색감이 너무 다 이쁜 것 같아요. 이번에는 망라 시리즈 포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Melting It이라고 써있는 시리즈 포카예요. 먼저 이 지민이 너무 귀엽죠. 진짜 이 도안은 정말 귀여운 데이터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완전 몽글몽글한 느낌인데 몽환적인 몽글몽글한 느낌이 아니라 정말 귀여운 느낌이라 가지고 너무 잘 어울려요. 이 데이터는 아마 제가 다른 포카로 가지고 있을 건데 이 도안으로는 또 없어가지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뒷면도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 시리즈는 모두 청명님 출처예요. 이 태용이도 너무 귀엽죠. 이 완전 노랑노랑한 모자 쓰고 있는데 표정은 약간 호랑이 같은 느낌이라 가지고 상반되는 느낌인데 너무 귀여워요. 이것도 이 꾸밈 너무 귀엽죠 진짜. 마지막 정국인데 이것도 하트하고 있는 모션이라 가지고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색감도 진짜 잘 어울려요. 너무 이쁘다. 이렇게 청명님 출처의 시리즈인데 지금 보니까 각각 꾸밈이 여기는 벚꽃, 그리고 노란 푸딩, 그리고 하트가 이렇게 꾸며져 있어요. 너무 다 테마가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이뻐요. 이번엔 지민이 포카 보여드릴게요. 훈장 받는 날의 지민이잖아요. 너무 이쁘다 이것도. 또 제가 좋아하는 도안어분이셔요. 이렇게 문구에다가 직사각형의 포인트 한 번 더. 진짜 깔끔하고 이쁘지 않나요? 칠월님 출처예요. 너무 이쁘죠 이것도. 손끝 완전 분홍분홍하고 이 바라보는 눈빛이 너무 예뻐요. 찜님, 토리님 공동 출처고 린디님 도안이에요. 너무 이쁘다. 그리고 가대축 때 너무 이쁜 가운을 입었던 지민이에요. 이거는 완전 딱 무대하는 모먼트인데 흔들림 하나도 없고 얼굴도 딱 입만 가리고 있는 거라 가지고 너무 예뻐요. 크르데르님 출처고 뒷면도 진짜 예쁘지 않나요? 마지막 지민이인데 너무 예쁘죠 이것도. 이게 은하수 문구가 써있는데 진짜 완전 은하수의 그 은은하고 반짝이는 그런 느낌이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몽아님 출처고 뒷면 색감이 정말 예뻐요. 이번엔 석진이 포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한복을 입은 석진이, 제가 정말 이날 너무 좋아하는데 게다가 보정이 약간 뽀얗게 씌워져 있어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에치님 도안 너무 예쁘죠? 어, 이건 출처가 안 적혀있네요. 이날 이 핑크머리에 이 후드티를 입은 석진이 제가 앞선 영상에서 구매했던 건데 너무 이쁘죠 이것도 진짜. 또 린디님 도안이라 가지고 진짜 이쁘거든요. 어, 이건 출처가 안 적혀있네요. 그리고 총알 빵양빵양 하고 있는 석진이 너무 이쁘죠. 제가 이 데이터 너무 좋아하는데 이것도 정면이라 가지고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것도 정말 제가 좋아하는 도안어분이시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토끼 모자를 쓰고 있는 딱 그 순간에 석진이 너무 귀엽죠. 정말 제가 좋아하는 도안어분이시고 이거는 초아님 출처예요. 퀸님 도안 진짜 이쁘죠. 완전 화려한데 전혀 too much하지 않고 진짜 색감도 너무 이쁘거든요. 그리고 이 석진이 위를 바라보고 있는데 살짝 멍 때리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너무 귀여워요. 샬롯님, 이라님 공동 출처예요. 뒷면도 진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장미꽃을 문 석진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꾸밈이 다 장미꽃이라 가지고 진짜 너무 잘 어울려요. 몽아님 출처예요. 뒷면에 이 글씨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번에는 엽서 보여드릴게요. 아까 시리즈에서 있었던 그날 데이터인데 너무 예쁘죠 이것도. 그날 흰색의 정장에다가 검은색 보타이를 맸는데 꾸밈도 흑백의 조화라 가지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몽아님 출처예요. 뒷면에는 데이터가 한 번 더 들어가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제복 석진이, 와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게다가 경찰 제복인데 흰색이라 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약간 애뗄때라 가지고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이것도 몽아님 출처고 뒷면도 완전 화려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석진이는 눈도 동그랗게 뜨고 있고 제가 좋아하는 색깔의 머리라 가지고 너무 예쁘거든요. 그리고 또 착장이 파란색이에요. 진짜 레전드죠. 이것도 몽아님 출처고 뒷면 너무 예쁘죠. 범님 도안의 엽서고 세렌디피티 지민이라 가지고 너무 예쁘거든요. 보라머리에다가 검은색 착장에 세렌디피티라 가지고 이 보석이 너무 잘 보이고 손 너무 잘 보이죠. 민지님 출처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덤도 넣어주셔서 덤도 보여드릴게요. 먼저 지민이 떡메 진짜 예쁘죠. 그리고 색감이 정말 연한 핑크색이라 너무 잘 어울리고 이 데이터도 너무 완벽해요. 그리고 네너바님 출처의 여왕님 도안 이 포카를 한 세트를 주셔가지고 너무 행복해요 진짜. 이게, 이게 정말 예쁘거든요. 뒷면 진짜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화랑대 네컷 판스도 두 장 넣어주셨어요. 그리고 또 포카들을 이렇게 한 장씩 넣어주셨는데 다 너무 예쁜 것들만 들어있거든요. 태영이 진짜 이날 레전드지 않나요? 이게 드나 때를 기억하고 있는데 너무 예뻐요. 뒷면 진짜 예쁘죠? 같은 날인데 이건 좀 더 전신이 나온 것 같아서 너무 예뻐요. 똑같은 시리즈예요. 그리고 이 앳된 정국이 너무 귀엽죠? 완전 초코볼. 이거는 단면이에요. 그리고 짧은 머리에 검은 머리 태영이 너무 예쁘죠? 이때도 진짜. 뒷면 완전 깔끔한 도안이에요. 그리고 레전드 드나 때의 태영이, 그리고 팬사 이날 착장 다 완벽했거든요. 뒷면도 진짜 너무 예뻐요. 그리고 골디의 금발 태영이 진짜 다 너무 다 레전드예요. 뒷면도 완전 약간 네온사인 그런 느낌이고 진짜 예뻐요. 그리고 아이돌 컴포의 포카 너무 예쁘죠? 이 반반 염색이 약간 신의 한 수였어요. 뒷면도 완전 몽글몽글해요. 그리고 이 왕 리본에 머리띠를 쓴 태영이 너무 예쁘죠? 완전 깜찍하고. 이건 단면이에요. 골디 때 완전 화려한 렌즈랑 금발의 태영이 너무 예쁘죠 진짜. 그리고 초커 너무 섹시해요. 뒷면도 진짜 화려하고 예뻐요. 약간 어릴 때의 태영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뒷면도 완전 깔끔하고 예뻐요. 그리고 흑발의 윤기 진짜 예뻐요. 완전 깔끔해요. 약간 폴라로이드 느낌의 포카인데 너무 예쁘죠 이것도. 파운스 때 너무 예쁘죠 진짜 애들 다. 뒷면에는 주디랑 닉이 있네요. 지금까지 키싱님께 재구매했던 물품들을 보여드렸는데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미 키싱님께 또 한 번 재구매를 했거든요. 그것도 도착을 하면은 바로 개봉기를 찍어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